예, 오늘은 마태복음 십일 장 이 절로부터 십일 절 말씀, 오실 그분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대림절 우리가 셋째 주간을 맞이하고요. 아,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 말씀을 보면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의 임재가 또 우리 안에 가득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이제 우리는 대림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아, 대림절은 기다림의 절기인데요. 기다림이 항상 우리에게 평온한 것은 아니다. 때로는 우리에게 질문을 가져오고 또 그 질문이 우리의 마음을 흔들어 놓기도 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clears throat> 다소 어, 충격적이다 내지는 의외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어, 마태복음 십일 장 이 절 삼 절 말씀을 보면 요한이 옥에서 그리스도의 하신 일을 듣고 제자들을 보내어 예수님께 여쭙습니다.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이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까? 라는 질문을 던지지요. 그러니까 다름 아니라 이제 세례 요한이 던진 질문입니다. 그는 광야의 선지자였습니다. 예수님을 가리켜서 음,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외쳤던 사람입니다. 또 메시아의 길을 예비하기 위하여서 자기의 인생을 바친 그런 사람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마리아가 엘리사벳을 문안할 때 그 뱃속에서 이 세례 요한이 그, 그것을 알아차리고 또, 어, 그 <clears throat> 경배했던 그런 일들도 있었습니다. 근데 그랬던 그가, 그랬던 그가, 어, 감옥 안에서 갇혀 있게 되고 또 하나의 사실은 그의 마음이 흔들리고 있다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어, 요한이 기대했던 메시아의 모습이 아닌 거예요. 어, 예수님이 행하는 이야기를 이렇게 듣자니, 감옥에 갇혀서 예수님이 하시고 있는 일을 듣자니 자기가 생각했던 메시아의 모습과는 상당한 겹이 있었다, 차이가 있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어, 요한이 전했던 메시아는 어떤 분이었습니까? 손에 키를 들고 타작마당을 정결케 하는 분, 알곡은 모아 창고에 들이고 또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던지시는 그런 심판자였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기대한 거는 강력하고 또 단호한 그런 모습의 심판자로 오실 것을 그는 이제 기대했던 거예요. 그런데 세례 요한이 전해 들은 예수님의 소식은 달랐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전에는 물론 이제 세례 요한 앞에 나와서 세례도 받으셨지요. 그러나 그의 일은 시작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예수님이 언제부터 움직이셨냐? 세례 요한이 잡혔다라는 이야기를 듣고 나서, 그러니까 이제 세례 요한은 예수님의 행하시는 모습을 보지 못했고요. 옥에 갇혀서 그리고 예수님의 이야기를 전해 듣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시는 일은 병자들을 고치고 있다라는 이야기를 듣습니다. 또 죄인들과 함께 식사를 한다라는 이야기도 듣습니다. 또 세리와 창기들과 어울린다라는 이야기를 듣지요. 그러니까 자기가 기대했던 이 로마를 무너뜨리고 헤롯을, 자기를 잡아가둔 이 헤롯을 심판하시리라, 그렇게 당연히 그러리라 생각했지만 그렇지 않은 거예요. 더군다나 <clears throat> 세례 요한은 이제 자기의 목숨이 언제 죽을지 모르는 그런 절박한 상황 속에 놓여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하시는 그 이야기는 메시아로 기대했던 그 일을 전혀 하지 않고 있다라는 이야기지요. 그러니까 이 메시아를 기다리는 세례 요한이 감옥에서 이제 생각합니다. 내가 기다리던 분이 이분이 맞는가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물론 그때그때마다 성령의 감동이 예수님을 알아차리게 했습니다. 그러나 감옥 속에서 생각해 볼 때에 예수님의 그러한 이야기는 전혀 생각하지 못했던 모습이었다라는 이야기지요. 이 질문이 믿음이 없는 사람의 질문이라고 생각할, 어, 생각할 수는 없습니다. 사실 믿음이 깊을수록 이 질문이 떠오르는 거예요. 헌신을 많이 한 사람에게 이 질문이 떠오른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더 깊은 질문을 하는 것이고, 어, 이 바람에 그의 마음이 흔들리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어쩌면 이 대림절 절기는 질문하는 절기라고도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 요한만 그런 것 아닙니다. 예수님 시대에 거의 많은 사람들, 모든 사람들이 아마 저마다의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메시아가 오면 또 이분은 메시아일 거다라는 생각을 했고, 그러니 메시아가 오셔서 이런 이런 일들을 할 거다라는 저마다의 생각이 있었습니다. 첫째는 이 로마의 통치를 끝내줄 그런 정치적인 해방자가 이 메시아의 역할이 아니겠는가. 또 메시아가 온다면 그 다윗의 왕국을 회복시켜 주실 분이 아니실까, 이런 생각이죠. 기적을 나타내면서 잃어버린 이 이스라엘 민족의 자존심을 세워줄 거다라는 생각을 했고요. 율법을 철저히 집행하는 그런 심판자가 오실 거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그들 모두도 가졌던 그런 질문, 정말 이분이 오시기로 했던 메시아가 맞는가? 우리가 기다리는 그분인가? 어, 그렇다면 왜 우리가 기대하는 그 방법대로, 그 방식대로 일하지 않을까? 이런 질문이죠. 근데 사실 이 질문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똑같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왜 하나님은 내가 그렇게 기도하는데 하나님은 내 기도에 응답하지 않으시는 걸까? 왜 악한 자들은 형통하고 왜 의로운 자들은 고난을 겪는가? 과연 하나님은 정의로우신가? 왜 나는 믿음대로 살아왔는데 나는 이 감옥과 같은 현실에 갇혀 있는가? 그러니까 세례 요한만이 갇혀 있었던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를 가두고 있는 것들이 있지요. 그것이 어쩌면 감옥과도 같습니다. 그 감옥에서 예수님이 하시는 이야기를 들으면서 과연 그분이 맞는가? 우리는 그런 질문을 던집니다. 주님, 제가 기다리던 하나님이 맞습니까? 또 주님, 당신이 하시는 이 방법이 맞습니까? 우리는 이 질문을 가지고 세례 요한의 그 감옥으로도 끌려갈 수도 있습니다. 근데 요한의 질문에 예수님이 대답하십니다. 너희가 가서 듣고 보는 것을 요한에게 알려라. 맹인이 보고 못 걷는 사람이 걷고 나병 환자가 깨끗해지고 못 듣는 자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고 말씀하시죠. 예수님은 자신이 누구인지를 직접 설명하지는 않습니다. 내가 메시아다라고 선포하지 않으셔요. 대신 이렇게 말하시는 거예요. 내가 하고 있는 일을 봐라. 예수님은 당신의 정체성을 말로 이야기하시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삶으로 보여주고 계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이제 나열하셨던 이 장면들은 이사야 예언자가 메시아에 대한 사역을 그린 그대로 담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사야서 삼십오 장 사 절에서 육 절 말씀을 보면 겁내는 자들에게 이르시기를 굳세어라, 두려워하지 말라. 보라, 너의 하나님이 오사 보복하셔, 보복하시며 갚아주실 것이라. 하나님이 오사 너희를 구하시리라 하라. 그때에 맹인들의 눈이 밝을 것이며 못 듣는 사람의 귀가 열릴 것이며 그때에 저는 자는 사슴같이 뛸 것이며 말 못하는 자의 혀는 노래하리니 이는 광야에서 물이 솟겠고 사막에서 시내가 흐를 것임이라. 또 이사야 육십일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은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포하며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되 무릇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주어 그 죄를 대신하며 기쁨의 기름으로 그 슬픔을 대신하며 찬송의 옷으로 그 근심을 대신하시고 그들이 의의 나무 곧 여호와께서 심으신 그 영광을 나타낼지라. 일컬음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이사야가 그 메시아가 오시면 할 일에 대해서 이야기, 그러니까 눈먼 자가 다시 보게 되는 것, 또 저는 자가 다시 걷게 되는 것, 나병 환자가 깨끗해지는 것, 귀 듣지 못하던 자가 듣게 되는 것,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것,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되는 이 일들은 단순히 기적의 목록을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가 시작되었다라는 것들을 보여주는 그러한 이야기라는 것이지요. 그러므로 우리가 여기서 하나 주목해야 할 것은 예수님의 사역은 심판도 있지만 심판의 불 이전에 회복이 먼저다. 저는 구원이 뭐냐라고 질문을 할 때 이전 것들을 회복하는 거다라는 것을 생각해 봅니다. 이전에 우리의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셨던 그 처음의 마음들을 회복시켜 주는 것, 그래서 병든 자를 깨끗하게 치유해 주는 것, 마음이 상한 자들의 그 마음을 회복시켜 주는 것, 하나님의 자녀의 관계가 깨졌던 자들이 다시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시켜 놓는 것, 이게 다 구원을 의미하는 거죠. 예수님은 칼을 들지 않았고 왕좌에 앉지 않았습니다. 로마를 무너뜨리지도 않았습니다. 그러나 대신 약한 자들에게 다가서셨고 가장 낮은 자리에 있던 이들에게 손을 내미셨고 소외된 자들을 하나님의 그 중심으로 데리고 오셨다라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일하는 방식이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가 복이 있다. 어, 의심하고 또 흔들리는 이 세례 요한을 꾸짖지 않습니다. 오히려 세례 요한을 위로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세례 요한에게 묻는 질문이지요. 또 그 질문은 우리에게 하는 질문입니다. 너가 기도했, 기대했던 그런 방식이 아닐지어도 실족하지 말아라. 내가 상상했던 그 메시아의 모습이 아닐지어도 실족하지 말아라. 어, 내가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있다. 이 사실을 믿을 수 있겠느냐, 신뢰할 수 있겠느냐라고 우리에게 질문하시지요. 그러니까 신앙은 항상 우리에게 질문을 던져주고 있습니다. 내가 기대한 응답이 아닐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을 믿을 것이냐, 또 내가 원하는 방식이 아니지만 우리는 주님을 따를 것이냐, 또 지금 우리가 감옥과도 같은 현실 속을 살고 있지만 여전히 우리에게 오시는 분으로 우리는 기다릴 것이냐. 대림절은 전통적으로 기쁨의 주일이라고 별명이 붙어 있습니다. 근데 이 기쁨이 의미하는 바는 단순히 감정만의 기쁨을 이야기하지는 않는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감정이 아니라 이 기쁨은 하나님의 일하는 방식이 내 생각과 내 방법과 다를지라도 하나님을 믿기에 그 믿음을 선택한 후에 오는 그런 기쁨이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예수님은 이 흔들리는 요한을 귀히 여겼습니다. 그래서 어, 참 놀라운 것은 요한의 제자들이 떠나고 난 후에 예수님은 요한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큰 자가 일어남이 없다. 그러니까 세례 요한이 의심했고 흔들렸지만 그것을 문제 삼지는 않으셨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오히려 그의 믿음과 사명을 높게 평가해 줍니다. 요한은 흔들렸지만 그 흔들림이 믿음 안에서 했던 질문이고 하나님 안에서 가졌던 질문이다라는 이야기지요. 신앙이 언제 성숙하는 줄 아십니까? 질문이 없을 때 성숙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질문할 때 우리의 믿음은 그만큼 성숙한다. 요새 깨닫는 것 중에 한 가지는 좋은 질문이 좋은 답을 가지고 있다. 좋은, 그러니까 질문을 잘해야 사실 우리는 또 좋은 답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질문이 없는 사람은 얻을 답도 없는 거예요. 그러나 어, 과연 그런가라고 곰곰이 생각하고 흔들릴 때에 그 흔들린 만큼 그는 답을 얻게 되고 또한 응답을 받는다라는 이야기지요.
오늘 우리는 이제 대림절, 우리가 기다리는 메시아는 과연 누구인가라는 질문을 던질 필요가 있습니다. 내 문제를 즉시 해결해 줄 그러한 메시아를 우리는 기다리고 있습니까? 내 편을 들어줄 그러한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습니까? 내가 원하는 결과만을 보장해주는 그런 메시아를 우리는 찾고 있습니까? 예수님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우리가 만들어 놓은 그 기대를 내려놓을 때, 그 메시아의 상을 내려놓을 때 비로소 우리는 참다운 메시아를 만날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럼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하는 것을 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말로만이 아니라 하나님이 또 예수님이 어떻게 행하시는가라는 것을 보라는 거지요. 깨어진 관계 속에 놓인 이들을 회복시키는 일, 상처받은 영혼들을 일으키는 일, 세상 사람들이 외면한 모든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일, 그러면서 눈에 띄지 않게 그러나 분명하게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는 일, 그것을 하고 있음을 우리는 알아차릴 필요가 있다라는 이야기죠. 대림절 우리는 셋째 주간을 맞이합니다. 우리는 다시 주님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때로는 확신 속의 기다림이 아니라 질문 속에 우리는 기다리고, 그럴 때 우리의 기다림은 헛되지 않다라는 얘기입니다. 이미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셨고 또 오고 계시고 마침내 우리 안에 완전히 오실 분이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대림절을 이렇게 기도할 필요가 있습니다. 주님, 내가 기대한 모습이 아닐지어도 당신이 하시는 일을 보게 해 주십시오. 내가 흔들리는 질문을 가졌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을 신뢰하게 하여 주옵소서. 때로는 감옥과도 같은 현실 속에서도 예수님은 여전히 일하고 계십니다. 세례 요한은 옥에서 나오지 못하고 결국 순교하게 됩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여전히 일하고 계셨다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이 기다림 속에 실족하지 않는 자가 복이 있다. 오늘 우리가 이 땅을 살면서 주님을 기다릴 때에 때로는 우리의 생각과 같지 않는다 할지라도 실족하지 않는 그 사람이 복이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또 이번 기간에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주님을 가졌던 우리의 기대들을 내려놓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을 보면서 기뻐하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는 이 절기 속에서 세례 요한의 마음은 흔들렸습니다. 내가 기다렸던 분이 과연 이분이 맞는가? 아니면 또 다른 분을 기다려야 하는가? 메시아가 오시면 분명히 이러이러하리라 생각했던 그 생각이 아니었고 전혀 다른 모습이었지만 주님은 오히려 말씀하시기를 내가 하는 일을 보고 나를 믿으라 말씀하십니다. 오늘 내 생각을 내려놓고 내 방법을 내려놓고 주님이 하시는 일을 보게 하여 주시고 주님을 알아차릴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올라오는 질문들을 당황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이 질문 속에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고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시며, 또 여전히 우리의 생각, 우리의 어, 이상을 우리는 내려놓을 수 있는 마음뿐만 아니라 우리 가운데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의 나라를 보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